안녕하세요, 차승진 전문가입니다. 자, 오늘 영상에서는 밑으로는 미나코인의 기준 캔들 천사십 원, 위로는 천이백사십 원 기준 잡고 위 구간대를 깨지 않고 반등하는 선에서만 단타 전략 세워나가야 되고, 그리고 지금 저점 자리가 높아져 나가는 흐름이 한 달 정도 지속됐기 때문에 어, 어떻게 보면은 많이 오르기도 올랐습니다. 그래서 백 퍼센트 올라간 것에 대한 추세를 깨고 무너졌다가 반등한다면 제가 저점 매수 타점까지 안내해 드릴 거니까요. 우리 미나코인의 기존 홀더분들과 그리고 뺐다가 반등하는 구간에서의 미친듯이 물량 확보해서 안정적으로 수익 창출 기회 도모해 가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제 번호로 일 번이라고 문자 남기셔서 실시간 매수 매도 전략들 함께 분석해 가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이제 본격적인 미나코인에 대한 핵심 차트 분석 내용으로 넘어가기 전에 제가 우리 구독자분들에게 비트코인 일억을 돌파하는 상승장에서 최대한 수익을 극대화시키기 위해서 요즘에 오늘의 코인, 단타 코인들에 대한 타점들을 안내드리고 있습니다. 자, 시월 이십팔일 월요일에도 한 주의 시작, 우리 수익 코인의 타점으로 시작을 했습니다. 이천삼백육십육 원에서 이제 타점을 공략을 해드렸는데요. 자, 수익 코인의 타점을 보면 이제 이스라엘이 이란 쪽에 미사일을 쐈다 해가지고 무너진 캔들 변곡 구-, 부근까지 이중바닥, 삼중바닥 부근에 베팅을 했고, 세력들이 한번 털고 갔지만은 하루 이틀 만에 일박 이일 동안에 약 이십육 퍼센트 정도의 단타 수익을 챙길 수가 있었습니다. 그래서 이천만 원 가지고 매매를 했다. 그럼 이틀 만에 오백이십만 원 정도의 단타 수익을 챙길 수가 있었고요. 그리고 그 전에는 어떤 코인을 추천드렸죠? 솔라코인의 타점을 공략해드렸습니다. 자, 시월 이십칠일 솔라코인 타점 삼백십일 원 밑에서 타점을 공략해드렸는데, 자, 이 코인은 하루도 안 돼서 이십일 퍼센트가 올랐어요. 그래서 똑같이 이제 이란이 이스라엘 군사시설을 타격했다라는 이슈로 무너졌다가 반등하고 저점 자리 높여나가는 추세 하단에서 상, 강, 강세 전환될 때 공략을 했더니, 자, 누군가가 뭐 우리가 탑승하고 나서 돈을 써서 가격을 부양시켰고 여덟 시간 사십오 분, 아홉 시간 정도는 기다릴 수 있잖아요. 그래서 기다렸을 때 약 이십일 퍼센트 정도의 투자 수익을 챙길 수가 있었고요. 어, 삼천만 원 가지고 매매를 진행했다라고 가정했을 때 하루도 안 되는 기간 동안에 육백삼십만 원 정도의 단기 상승을 도모해 갈 수가 있었습니다. 그래서 지금 비트코인이 가고 신고가를 갱신한다면 알트코인의 대세 상승이 만들어지게 될 가능성이 높으니까요. 어떤 코인들 매매해야 될지 혼자서는 잘 모르겠습니다 하시는 분들께서도 계속해서 단타로 수익 빠르게 챙길 수 있는 코인들을 추천 문자로 여러분들께 계속해서 안내해 드릴 예정이니까요. 관심 있으신 분들께서는 하단에 보이는 제 개인 번호 공일공 육사사삼 칠사팔삼 번으로 대한민국 일 등을 의미하는 일 번이라고만 문자 남겨주시면 실시간 이제 단타 코인들에 대한 전략들, 타점들 같이 문자로 안내해 드리겠습니다. 이렇게 본 내용으로 돌아와서 최근에 만들어진 미나코인의 고점자리 삼월달 고점에서 피보나치 되돌림 토대로 목표가 전략에 대한 부분들을 분석해 드렸을 때요. 자, 천이백사십 원 가격대 지켜주면서 반등, 이탈하면서 저항받으면서 무너졌는데요. 다시 그 가격대를 뚫어내면서 추가 시세 분출 구간으로 전환된다면 목표가 전략 천칠백 원, 그리고 그 다음 상방 약 이천 원, 이천오십 원, 이천 원, 그 다음 이천사백오십 원, 그 다음에 이천사백오십 원도 뚫어낸다면 더 높은 수준대까지는 삼천육백오십 원까지도 충분히 예, 미나코인의 상방 열려있다라는 의견 드릴 거예요. 그래서 미나코인의 시가총액이 일조 삼천억입니다. 그리고 지난 사월에서 오월달, 유월달 만들어진 변곡을 깨고 아직 거기를 돌파를 못한 상황인데 이 고가 매물대를 돌파하면서 시세 분출 구간으로 전환된다면 목표가 전략 어디까지? 상방 천이백사십 원 돌파했을 때 목표가 천칠백, 그 다음 상방 이천에서 이천사백, 꺾이면 여기서 매도, 그 다음 눌림목 재공략, 그 다음에 돌파하면 추가 시세 삼천육백오십 원까지 현재가 대비 이백 퍼센트 이상 추가 폭등 노려볼 수 있다. 이렇게 좀 의견 드리도록 하겠고요. 자, 네 시간 분봉상 지지선 라인 설정해 드리면, 자, 대량 거래 터지고 밑꼬리 달고 반등 나온 캔들의 저점 자리가 구백이십 원 부근이고요. 자, 그리고 과거 기준, 자, 거래량 터지고 거래량 터지고 박스권 형성하다가 그 자리를 깨고 돌파하고, 그리고 나서 거래량 터진 다음에 밑꼬리 달면서 반등 나온 캔들의 저점이 팔백이십 원 부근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미나코인 과거에 팔백이십 원짜리를 깨고 조정, 저항받고 조정, 돌파 못하다가 잠깐 돌파했다가 이탈하고 돌파하고 지켜주면서 다시 우상향 추세가 이어져 나가는 모습이니까요. 만약에 밑으로 천사십 원짜리를 깨지 않고 반등하면 보유 홀딩 단타, 위로 천이백사십 돌파 체크, 꺾이면 매도, 눌렀다 반등할 때 재공략. 근데 천사십 원짜리를 깨면서 A, B, C 파동 나왔다 반등한다면 눌림목짜리 얼마? 구백이십 원. 그 다음 저점 매수 자리는 얼마? 과거의 저항대를 돌파하고 지켜줬기 때문에 팔백이십 원, 구백이십 원짜리가 강력한 반등 예상 가격이 된다라는 의견 전해드리도록 할 테니까 미나코인 물려 있습니다 하시는 분들은 일 차, 이 차, 삼 차 지지선 반등할 때 저점 매수, 추가 매수 대응해서 평단가를 낮춰놓고 위로 얼마까지 천이백사십 원 재돌파 여부 체크, 꺾이면 매도, 그 다음에 돌파하면서 추가 상승 기록한다면, 자, 아까 이야기 드린 가격대, 목표가 라인 얼마까지 뺐다 반등할 때 매수로 접근하시고 천이백사십 원 돌파 여부 체크한다면 꺾이면 매도. 근데 이 구간을 뚫어내면 천칠백, 이천사백, 그 다음 삼천육백오십 원까지 추가 상승 충분히 노려보시면서 시세 부양 구간에서 수익 실현 극대화 전략 함께 도모해 가시기 바라겠고요. 자, 실시간으로 지금 비트코인의 방향이 저점이 높아져 나가는 우상향 추세 흐름이라서 올랐다 뺐다 올랐다 뺐다 반등할 때가 이 비트코인과 알트코인의 매수하기 좋은 타점이고요. 비트코인 기준 구만 삼천 달러 자리를 깨지 않으면서 이번 주 반등이 나와준다면 다시 한번 위로는 십만 불 돌파 여부 체크해 주시고, 그리고 십만 불 자리를 돌파하면서 상승 구간으로 전환된다면 비트 기준 백육 케이 십만 육천 달러까지 목표가 대응 가능하니까 비트코인 방향성과 미나코인 눌렀다가 반등하는 구간에서의 저점 매수 타점 잘 이용해서 연말 연초 여러분들의 계좌 수익 최대한 극대화시켜 가시기 바랍니다. 마지막으로 상승장에서도 이제 수익을 노려보는 게 어렵습니다 하시는 분들을 위해서 이제 이십삼 년도부터 지금까지 계속해서 단타 코인들 저점에서 크게 갈 수 있는 코인들에 대한 전략들 공유해드리고 있습니다. 자, 시월 일일부터 시월 십팔일까지 육십 퍼센트 정도의 수익 확장 지을 수가 있었고요. 자, 작년 일월부터 십이월까지 이제 누적 수익률 여섯 배 정도의 상승을 기록하면서 또 시드머니를 크게 불려나갈 수가 있었고, 그리고 이제 올해 일월부터 시월까지 누적 수익률 십사 퍼센트 정도로 이제 투자금이 크신 분들께서는 작게 작게 하지만 금액은 크게 수익을 노려볼 수가 있었다. 이렇게 좀 이야기 드리도록 하겠고요. 자, 오에서 이십 퍼센트씩 꾸준하게 단타 수익을 챙기면서 나중에 이제 시드머니가 커지면 일부 비중은 오십에서 백 퍼센트 크게 수익 낼 수 있는 저점 코인들에 대한 타점도 함께 공유해 드리고 있으니까요. 어, 저는 오 퍼센트, 십 퍼센트 단타로 수익을 내는 게 아니라 오십에서 백 퍼센트 크게 폭등을 노려보고 싶다 하시는 분들께서도 폭등한 고점에서 따라잡는 게 아니라 과거 시세 반납한 저점에서 반등하기 시작하는 저점 타점을 같이 공부하고 공유받고 노력해서 투자 수익 최대한 극대화시켜 나가시기 바라겠습니다.